오늘은 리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리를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폼클레이를 얇게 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뒷면은 붙이지 않고 옆면과 겉면 그리고 안쪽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목공풀을 이용해서 모스를 자유롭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진주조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조개를 글루건을 이용해서 두 개를 붙여주신 다음에 진주를 가운데 붙여주시면 진주조개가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흰색과 갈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소라와 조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색 클레이를 동글동글 굴려서 물방울 모양을 만든 뒤 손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다음은 도구를 이용해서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깊게 무늬를 만들어 줍니다. 이때 무늬 만드는 개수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드시면 이렇게 조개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조금 긴 조개인데 조금 짧게 하시면 좀 더 예쁜 조개가 만들어집니다. 자, 다음은 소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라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조금 쉬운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개와 마찬가지로 동글동글 굴린 뒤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옆에서부터 반대편 옆쪽으로 칼집을 모양을 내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쉽게 만들어지는 소라가 완성이 됩니다. 준비된 조개와 소라를 다 붙이고 나면 이제 클레이를 이용해서 동글동글한 뒤 중간중간 붙여서 장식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리스를 완성합니다.